그것도 진짜 억지로 착점해가지고
어딨어요? 이런 댓글 좀.
사실 좀 다른 사람들이야.
너무 짜증나가지고 진짜.
그러니까요. 들래요?
들고 있을게 할게.
약간 하드 느낌. 어때? 이 앵글 괜찮아요? 우리 그러면 거국적으로 짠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?
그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곧 있으면은 이거레알 삼 주년입니다. 삼 주년 콘텐츠 나갈 거니까 우리 그 기념해가지고 한 잔 짠! 파이팅 하면서 시원하게 목 축이자고요.
네.
이거레알 파이팅! 가장 어, 기억에 남는 거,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기억에 남는 콘텐츠 뭐예요?
최근에 제일 힘들었던 거라면 경주지.
아, 거의 한 사십 시간을 우리가 깨어있었잖아요?
솔직히.
거의 사십 시간을.
그때 뭔가 아, 이거 될까 했는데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다 이게 착착착 생각하고 하시니까 대처하고 하니까 너무 신기했어요. 그 상황에서 연애 온도 생각한 것도 너무 신기하고.
맞아.
아, 아이디어.
아, 진짜로.
나 갈게. 나 여기 도저히 못 있겠어. 야! 야! 아이씨, 깜짝이야.
<laughs> 너무 웃기게 잘 만든 것 같아요.
멀지 않은 미래에는 분명히 갈 거예요. 경주월드 다시.
가야죠. 어, 이제 댓글 반응들이 경주도 꼭 갔으면 좋겠다. 그래가지고.
인스타그램 타봤잖아. 선글라스 플래시 그거 무서웠잖아요.
아니, 나 그거 괜찮았어.
아직 저 여기가 잘 안 들려요.
둘 다 했어. 내가 음악을 터뜨려놓고 죄송해. 아, 이런 얘기 무서웠어, 진짜.
편집할 때도 무서웠어.
회사 자랑 할 일이 없었어요?
회사에서 안 했어요. 그냥 집에 가서 했어요.
그 숙소 괴담 알아? 아니야, 우리 남자 방에 남자 방에 남자 방이 되게 요란했어. 벽지가 있었거든, 벽지.
거기에 보라색지가 미친 듯이 있지.
맞아, 되게 활, 어.
아침에 핀 거 아세요?
어? 아, 진짜.
사이먼은 그럼 못 보는, 다시 리플레이 못한 영상 뭐 있어요? 아, 뭔지 알 것 같아.
스스로 찾아 못 보는 영상.
나는 비빌도 약간 못 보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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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맞아, 맞아, 그럴 것 같아. 야야야.
아, 그것도 그것도 진짜 억지로 착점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데.
피키캐스트에서 파견 온 박민수라고 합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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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팀장, 팀장님, 어, 나 그것 때문에
막내 챙기는 건 팀장님밖에 없으십니다.
나서 애들이 볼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아, 역시 사이먼이십니다.
너무 짜증나가지고 진짜.
팀장님밖에 없으십니다.
우리 크리스는 기억에 남는 표현 있나요?
대학교 인싸 그거 했을 때.
팔도 엠티. 팔도 엠티에서 현우 개 터졌어.
짤의 의미인가?
약간 크리스 알겠어요?
깔? 아, 전혀 모르겠어요.
전혀 모르겠어요. 크리스는 전혀 모르겠대요. 발도 내내.
팔도 비빔면도.
그때 좀 알았잖아. 아, 얘 약간 약간 바보다. 얘 약간 바보다. 어.
헤이즈 첫 출연이 뭐였어요?
기억나요? 그거를 내가 보지를 못했어. 아, 진짜?
금정산성 막걸리.
기억에 남는 게 그거예요. 제일 기억에 남. 너무 충격적으로 부끄러워서.
막걸리 괜찮은데?
금정산성 막걸리.
원래 사이먼이랑 되게 케미가 잘 맞았는데 갑자기 크리스라는 이제 큰 인물이 갑자기.
그러니까요. 아! 그러니까요. 아!
와.
지금 사이먼을 뺏겨가지고 화난다.
다시 쟁취하겠다.
아! 크리스 어림도 없다.
실제로 사이먼이 크리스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.
그럼 이제 들어보자. 사이먼 다음 편에 출연했을 때 파트너 누구랑 하고 싶은지. 아니 근데 크리스가 지나치게 지나치게 이제 말할 수 있다. 와우. 사이먼한테 간택당한 입장이 된 거야, 다들.
Mai più così lontano, mai più così lontano, mai più senza la mano che ti veste.
크리스가 좋을 것 같아요. 크리스가 좋을 것 같아요.
이 남자는 내가 했다. 약간 내 거다. 내 남자다.
위험하게 앉아있어.
그러니까. 미리는요, 제일 기억에 남는 콘텐츠가 뭐예요?
아, 나는 근데 알 것 같아. 공조하자.
아, 맞아요. 아, 길이 레전드다, 그거.
완전 엘사다.
아, 맞아요. 그거 진짜 웃겼어.
짜잔.
아, 너무 엘사다.
Let it go, let it go.
길이가 창피해가지고 그 너무 엘사다 언니로.
나도 엘사라고. 아, 진짜? 어머, 엘사다, 엘사다. 어. 마지막에 어머니가 가실 때 어머 어떡해요 이러고 나가셨어. 어머 어떡해요 이러고 가셨어.
저는 제일 약간 떨렸던 거는 처음 나왔을 때 떨렸고.
아,
네. 네.
춤을 춤을 추셔야 돼요.
제가 한번 앞으로 갈게요.
아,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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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같이 같이 같이.
누나 다음에 또 봬요.
아니 이렇게 이렇게 전체도 이렇게 해야 돼?
우리가 메인 촬영이었는데 갑자기 메인, 메인으로 촬영할 때 되게 예민하잖아 사람이. 근데 딱 예민한.
예민하는데 딱 크리스 오자마자 갑자기 잇몸이 <laughs> 잇몸 미소가 막 편집할 때 아, 소스 보는데 계속 웃으면서 하더라고.
화면은 제일 크게 하고 편집했다고.
아,
이해해. 그날 내가 야근 예정이었는데 야근할 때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.
오전 내내 이쪽 부류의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사진을 다 보고 있는 거야. 야, 너무 좋다 이러면서 이게 회사다 이러면서.
프린! 프린을 언제 또 보죠? 우리 내일 촬영하나?
사이먼 표정이 안 좋았다고.
솔직히 긴장 약간
가만히 이러고 있었다고. 아니, 근데 지금 얘기할 수 있다 솔직히. 그때 태호가 좀 질투가 났다 안 났다?
아니야, 근데 섭섭했어. 우리한테 자기 약간 좀 천대받았다고.
스타면서 잘생겼으면 내가 질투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좀 다른 사람들이야.
크리스가 잔재주가 되게 많아요. 그 막 스튜디오 와서 막 타일 막 이런 거 하고. 장난 아니야?
안 빼고 하시더라고. 갑자기 칼을 꺼내시더니.
보여주고 싶었나 봐.
야! 야! 흐뭇해하는 거 찍혔다고. 막 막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.
너무 잘하더라 근데.
더 웃긴 소피아 근데 초면이야 들어왔는데 막 안녕하세요. 소피아, 소피아 초면이 안녕하세요. 아, 촤! 안녕하세요.
이러고 소피아 얘기 나서 근데 춘식이 누구예요?
미니가 알지 않아?
실존 인물? 어, 실존 인물이시고 소피아.
본명인 거죠?
춘식 씨 막 소피아 때문에 유명해진 건 안 돼요? 어, 맞아요. 엄청 좋아하신대요.
춘식이가 조명 아래서 막 둠칫둠칫 하고 있어. 막 춘식이랑 땀나면 아 꺼져. 냄새나 왜 그래.
요들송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어, 아, 여기서요?
해줘요. 어, 영상에 댓글에서 난리였어.
아, 갑자기 이렇게 너무 부담이 되네요. 아니 이렇게 또 깔아주시면.
Two, three, four 하자.
One, two, three, four. 그러면은 다들 노래 부를 때 이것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이 박자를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One, one, two, three, four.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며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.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를레 예, 요를레 요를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플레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이때가 아니야.
가게에서도 많이 알아보죠.
알아보는 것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알아봐도 내가 먼저 알아봐. 저 사람 알아보고 있는 거 내가 알아보고.
사이먼 누구한테 막 설명했다며, 가게.
아, 제가 그 청패 줄, 청, 청춘 페스티벌 부스를 운영하는데 오며 가며 지나가는 사람들이 알아보시더라고요. 어, 사이먼 아니시냐? 그래서 아, 네, 맞습니다. 그러면서 사진을, 사진을 몇 방 찍어드렸어요. 근데 그, 그 줄 라인의 맨 끝에 있는 분이 약간 이렇게 갸우뚱갸우뚱 하시는 거예요, 저를 보고서.
아, 쟤 뭔데 이렇게.
어어어 한참 이렇게 갸우뚱갸우뚱 하다가 이렇게 쓱 와가지고서 혹시 연예인이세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연- 연예인은 아닌데요. 제가 저희 회사가 그때부터 이제 연역을 쫙 설명을 했어요. 어, 저희 회사가 뭐 어떤 회사인데요? 이러면서 막 해가지고 아, 그럼 혹시 저도 한번 찍어주실래요? 아, 저 모르시잖아요. 그러니까 아, 그냥 찍어줘.
편집하는 입장으로서 아 이거 진짜 콘텐츠 재밌겠지 하고 빠방 나왔는데 노부 어딨어요? 막 이런 댓글 보면은 좀 콘텐츠 마, 만드는 입장으로서 기획부터 편집까지 좀 힘들었는데 좀 속상할 때가 좀 있긴 있지.
한동안 안 보이신 분들은 다 피키를 졸업하신 분들이니까 앞으로 여기 계신 분들이 만들어간 이거레알을 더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다. 아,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잘해주셔야 됩니다.
네.
잘해주셔야 돼요.
우리 이거레알 삼 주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또 잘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<laughs> 왜 옆에서 하시는
아, 아, 얼마 써? 얼마 써?